네, 줌이 자꾸 끊겨서 지금 유튜브로 컨텐츠 수업으로 변경해서 수업하겠습니다. 오늘 유에스비 만들어 볼 건데, 어, 유에스비 모델링 해보도록 할게요. 어, 프로젝트부터 설정을 해야겠죠? 어, 버전이 좀 틀려서 이제 이천이십일 버전인데, 원래 우리들 프로젝트 작성하는 것처럼 파일에서 어, 프로젝트 설정으로 해서 하세요. 음, 프로젝트부터 먼저 만드시고요. 프로젝트 이름은 <clears throat> 유에스비로 할게요. 네. 음, 음, 폴더 잘 만들어졌고요. <clears throat> 시작해 볼게요. 유에스비를 원래는 이제 이, 이미지 플랜을 해서 만들어야 되는데, 선생님이 임의로 만들었거든요. 어, 선생님이 그 이미지를 보고 만들어서, 음, 여러분도 일단 임의로, 오늘은 이미지 플랜 하지 않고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모델링 할 때 계획이 중요한데, 계획을 어떻게, 이제 어떻게 모델링 할 것인가? 계획을 세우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거를 어떤 식으로 계획을 세워야 되냐. 이미지를 보면서 한번 좀 계획을 세워봅시다. <clears throat> 어, 우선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유에스비 요거를 모델링 해볼 건데, 자, 덩어리는 크게 뚜껑이랑 그다음 유에스비 이렇게 본체로 나눌 수 있겠죠. 그죠? 유에스비 본체에서도 보시면은, 자, 이 바디 부분, 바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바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앞에 유에스비 꽂는 부분이 있고, 그죠? 꽂는 부분이 있고, 마지막으로 플라스틱, 그 데이터를 주고받는 그 영역이 있고, 뚜껑 부분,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네요. 그죠? 그리고 또 바디 안에서도 지금 재질이 좀 다르죠. 여기랑 여기는 재질이 또 좀 틀려요. 그죠? 이걸 어떻게 모델링 해야 될까? 이거를 잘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일단 쉽게 계획을 세우는 방법은 첫 번째로 그 뭘 봐야 되냐면 재질을 봐야 돼요. 재질. 재질을 따라서 구분을 해줘야 됩니다. 모델링 할 때. 두 번째로 구조를 봐야 됩니다. 구조는 무슨 말이냐면 당연히 분리되어 있는 분리되어 있는 곳은 분리시켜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뚜껑 분리되어 있죠. 그죠? 여기 구조를 보시면은 역시 <clears throat> 유에스비 꽂는 부분이랑 그다음에 여기 몸통 부분이랑 또 다른 부분이죠. 아예. 이 두 가지를 잘 결합해서 모델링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 같으면은 일단 어떻게 할 거냐면 박스, 박스로 몸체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박스로 몸체를 만들 거고요. 여기도 박스로 어, 다른 색으로 할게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유에스비 꽂는 부분도 박스로 만들 겁니다. 이렇게. 그렇죠? 뚜껑도 어떻게 하겠어요? 뚜껑도 박스로 만들 겁니다. 다 박스로 만들 수 있겠죠? 박스로 만들 거고, 여기 안에 거, 안에 거도 박스로 이렇게 만들 겁니다. 그럼 총 박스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의 박스가 되겠네요. 그리고 얘는 어, 박스로 만든 다음에 여기를 떨어뜨려서 잘라내기로 잘라내서 구분시켜 가지고 여기만 재질을 또 다른 덩어리로 인식시켜서 모델링 다 끝나고 여기만 색깔을 다시 칠해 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모델링을 해야 되나 계획을 세우고 해야 된다는 거죠. 무작정 하는 게 아니라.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모델링을 시작해 보죠. 자, 먼저 아까 계획 세웠던 대로 박스로 body부터, 몸통부터 먼저 만들어 볼게요. 자, 상자 가지고 적당히 그냥 비율만 잘 맞춰서 합시다. 이 정도로 비율만 적당히 맞춰서 사이즈는 사이즈 좀 조금 맞출까요? 너무 아, 좀 길이를 한 사 센티미터 정도? 사 센티미터로 하고 폭, 높이는 한 일 센티미터? 폭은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엄청 작아졌네요. 이렇게 높이가 좀 높다, 그죠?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돼야겠네요. 이 정도? 영 점 오오? 실제 사이즈 그냥 <laughs> 합시다. 이렇게 하고 영 점으로 보내야겠죠? 마우스 우클릭했습니다. 좌표값에서. 자, 에프 사 번 눌러서 wireframe 보, 어, 보면서 작업을 할게요. 이 정도로 하고 길이를 사 센티미터, 삼 점 오 정도로 바꿔주죠. 네, 앞에 튀어나오면 또 좀 길어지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음, 예, 보시면은, 어, 여기선 잘 안 보이네요. 자, 여기 보면 라운딩이 좀 되어 있죠. 그리고 모서리 부분 라운딩 되어 있고 끝부분도 라운딩 처리되어 있어요. 자, 라운딩 하는 거 해볼 건데, 자, 그러면 편집을 하려면 폴리 편집을 해야겠죠. 그죠? 수정자 리스트에서 폴리 편집을 합니다. 요거 하기 전에 요거를 알려줄게요. 여기, 어, 여러분 자주 쓰는 명령어들을, 어, 모아 놓을 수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수정 탭 와서 여기 보시면은 수정자 세트 구성이라고 있죠. 얘를 켜서 버튼 표시 누르시고요. 활성화 시키고요. 수정자 세트 구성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하나 만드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자주 쓰는 메뉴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고요.
이제 하나씩 여기 어, 버튼의 개수를 여러분들이 추가해서 자주 쓰는 것들을 여기서 골라 가지고 drag and drop 하시면 돼요. Drag and drop. 선생님은 자주 쓰는 거 폴리 편집이랑 어, turbo smooth 이제 자주 쓸 거고요. 대칭이라는 명령어랑 mirror라는 명령어 자주 쓸 거고, shell이라는 명령어 자주 쓸 거고, 어, 돌출 말고 chamfer라는 기능이 있거든요. Chamfer. 한국어로 하면 목깎기죠. Chamfer를 찾아서 하나씩 찾아야 돼요. 그게 조금 불편한데 돌출 말고 chamfer로 바꿀게요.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없네요. 그러면 모퍼, 목깎기도 없고 chamfer 여기도 없고 여기 있다. Chamfer, 그죠? Chamfer를 집어넣고 확인 누를게요. 자, 목, 어, 일단 poly 편집을 해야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버튼이 생기면은 poly 편집 눌러서 바로 어, 적용할 수가 있어요. 내가 부드럽게 해주고 싶은 부드럽게 해주고 싶은 가장자리를 선택을 합니다. 일단 이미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돌아가면서 rounding 되어 있죠. 돌아가면서. 그래서 여기 돌아가면서 다 선택이 되고요. 뒷부분도 rounding 되어 있어요. 그래서 뒷부분도 여기가 앞이죠. 여기 X축이 오른쪽으로 가는 곳이 정면. 여기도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로 선택합니다. 선택해서 어, 모서리를 둥글게 깎아야 되니까 목깎기, 좀 목깎기인데 선생님이 여기 지금 버전이 틀려서 chamfer로 나옵니다. 목깎기나 또는 chamfer 똑같은 말입니다. Chamfer 눌러서 자, 사이즈를 영. Alt 누르고 올리면 서서히 올라가거든요. 라운드를 좀 추가를 하고요. 이런 식으로 이 정도로 Alt 누르고 이렇게 라운드를 좀 주, 줄게요. 미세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 Alt 누르고 하면 이 정도 좀 부드럽게 이렇게 이 정도로 할게요. 확인 누를게요. 자, 그러면 어때요? 벌써 <clears throat> 몸통이 만들어졌죠. 그죠? 유에스비의 body 부분이 만들어졌죠. 좀 라운드가 좀 많이 된 것 같다. 그죠? 라운드 한 번만 더 다시 할게요. 영.
이 정도, 영 점 일사 정도 해야겠다. 네, 이렇게 이 정도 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만들어야 됩니까? 여기 꺾이는 부분, 그죠? 뚜껑이 닫혀서 딱 맞아 맞물리는 부분이 있죠? 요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요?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는데, 어, 우리 폴리 편집에서 각각의 그 모드들이 있죠? 정점 모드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가장자리 모드, 그리고 어, 테두리 모드, 다각형 모드, 요소 모드가 있는데 각각에서 쓰는 명령어들이 거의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거는 정점 모드에서는 어, 대상 용접과 용접을 알아야 돼요. 얘는 뭐냐면 정점을 선택을 해서 합치는 거죠. 정점 선택해서 용접을 하면은 점이 하나로 합쳐져요. 선택한 점들이 합쳐져요. 이 범위가 있어요. 범위를 좁게 하면은, 범위를 넓게 하면 많이 합쳐지겠죠. 조금씩 올려볼게요. 조금씩 올려서 이제 하나씩 합쳐지고 있죠. 범위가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합쳐지는 범위가 넓어지는 거예요. 이게 용접이고, 대상 용접은 뭐냐면 대상 용접 눌러서 얘를 여기다가 drag and drop 하면 원하는 곳에 정점을 가지고 합칠 수가 있어요. 이게 대상 용접입니다. 이걸 제일 많이 써요, 거의 정점에서는. 그 다음에 어, 여기 보시면은 가장자리 모드. 가장자리 모드에서는 제일 많이 쓰는 게 음, 음, 자, 보시면은 chamfer 많이 쓰고요. 못깎기. 그 다음에 브릿지 많이 쓰고요. 연결 많이 쓰고, 요거 제일 많이 씁니다. 연결과 bridge, chamfer. 돌출도 간혹 쓰는데 돌출은 뭔지 알죠? 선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겠죠? 돌출을 하면 선이 이렇게 튀어나와요. 얘를 이렇게 얘만 쓸 일은 거의 없죠? 이렇게 얘만 쓸 일은 거의 없어요.
보시면은 chamfer, chamfer는 아까 방금 봤던 어, 이렇게 라운드를 주거나 아니면 모서리를 쳐주는 기능이 chamfer이고요. 브릿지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면이 떨어져 있다 그러면 이 선과 이 선을 연결해주는, 브릿지로 연결해주는 거죠. 보셨죠? 여기가 이렇게 떨어져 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가 떨어져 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여기 이 선들과 이 선들을 브릿지로 어, 이렇게 하겠죠. 여기랑 여기를 이렇게 연결을 할까. 근데 브릿지가 어, 이런 식으로 옆으로 한 칸씩 지금 돌아갔죠. 이렇게 돌아가면서 설정이 되기도 합니다. 이거를 풀어주려면 이 옵션 값을 조정을 좀 해야 되는데 잘 안 풀릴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하나를 아예 그냥 하나만 딱 연결을 해주고 얘랑 얘랑 연결해서 기준을 하나 잡아주고 어, 이런 식으로 되죠. 이 육이라는 거는 이제 몇 개로 선을 만들어 줄 것인지 이런 식으로 하나씩 선택을 좀 해서 한 번에 하려고 했는데 한 번에 잘 안 되네요. 이런 식으로 면을 메꿔 나갈 수 있겠죠. 이게 브릿지입니다. 그 다음에 연결. 연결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가장자리를 추가하는 거죠. 가장자리를 추가하는 겁니다. 이렇게 몇 개를 추가할지 또 정할 수 있고, 선택한 가장자리와 수직이 되도록 네, 되는 거죠. 두 개를 만들 수도 있고, 간격을 조절할 수도 있고, 위치를 조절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장자리에서는 이 세 가지를 제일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이 테두리에서는 어, 캡을 많이 써요. 캡. 뚜껑을 덮어준다는 뜻이죠. 캡. 예를 들면은 뭐 여기 구멍이 뻥 뚫려 있다 그러면 <clears throat> 브릿지랑 비슷하긴 한데 어, 테두리는 이렇게 구멍 뚫린 테두리를 테두리 영역으로 인식합니다. 그래서 테두리를 선택하고 음, 옵션이 버전이 지금 틀려져서, 아, 있구나. 테두리 편집 캡 누르면 뚜껑이 닫히죠. 이렇게 선택이 왜 내려와 있지? 희한하네요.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각형. 다각형에 제일 많이 쓰는 건 역시 돌출, 베벨, 삽입을 많이 씁니다. 돌출은 뭐냐면 면이 튀어나온 거죠. 면을 튀어나오게 하거나 넣거나. Alt를 누르고 하면 미세하게 조절됩니다. 밀어넣거나 나오게 하거나. 베벨은 뭐냐? 베벨은 돌출과 비슷한데 역시 튀어나오거나 들어가죠. 근데 면의 넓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한다던가 면의 넓이를 조절할 수 있는 게 베벨입니다. 그 다음에 삽입은 뭐냐면 우리가 만든 이 선택한 면의 안쪽으로 안쪽으로 새로운 면을 생성을 해주는 거예요. 새로운 면을 넣어주는 거죠. 삽입. 삽입해주는 거죠. 새로운 면을. 그래서 어, 한 번 더 하면 또 면들이 계속 생성이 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삽입이라는 명령어를 또 씁니다. 많이. 그래서 돌출, 베벨, 삽입 세 가지 명령어를 많이 쓴다는 거. 요소에서는 많이 쓰는 거는 여기 어, 형상 편집에 형상 편집에서 연결과 분리를 많이 씁니다. 연결, 분리. 연결은 여러 가지 오브젝트를 한, 아, 여러 가지 요소들을 하나의 오브젝트로 만드는 거죠. 여러 가지 오브젝트를 하나의 오브젝트로 만드는 건데 이건 나중에 한번 더 설명할게요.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지금 이렇게 앞에 이 뚜껑 꽂는 부분을 만들어야 하는데 이걸 어떻게 만들지 한번 계획을 세워보자고요. 지금 시간이 좀 지난 것 같은데, 좀 된 것 같은데 한번 끊고 다시 할게요.